자, 우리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화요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요, 부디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분위기가 다시 한번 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좀 눌리더니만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전고점을 확실하게 좀 돌파해주는 요런 상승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결국은 이제 저점 이후부터 요렇게 사실 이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지금 이제 복귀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추세를 우상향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연말 안에 이만 오천 원을 애초에 좀 목표를 해놨었거든요. 지난 시월에 이제 영상을 찍어 드릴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래서 역시나 다시 지금 추세로 복귀한 상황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나 이제 이 필에너지의 이 실적이 크게 저는 한몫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일단은 좀 분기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 최신화가 지금 안 돼 있어서 그런 건데, 이 분기에 이미 이제 흑자 전환을 성공을 한 것이고, 올해 삼, 세 개 분기의 이 매출이 이미 전년도를 뛰어넘었다라는 거예요. 매출액 전년도, 자, 일구육칠 요렇게 숫자 보시면 되겠고, 자, 분기로 바꿔서 요렇게만 합쳐도 지금 일, 사 거의 뭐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삼 개 분, 요, 요거 삼 분기 거 합치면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이미 전년도 매출을 초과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세 개 분기 만에 지난해 연간 실적을 훌쩍 뛰어넘었다라는 거죠. 이천억이 넘었어요. 그죠? 축하할 일이죠. 뭐 축하해야 되는 부분이고, 역시나 이차전지 이 장비를 앞세워서 성장세를 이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건식 전극 공정 장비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이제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피엔티가 또 사실 굉장히 또 크게 기대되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필에너지의 또 이 대 주주 삼성 에스디아이. 아니 근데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뭐 크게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차전지 섹터 주저앉고 있는 상황인데 엘지엔솔은 잘 버티고 있어요. 그죠? 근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랑 에스디아이는 주저앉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필에너지가 실적이 좋았으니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거지, 그냥 삼성 에스디아이 분위기 따라갔다면 지금 이러한 상승은 나올 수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적이 굉장히 크게 한 몫을 해줬어요. 그죠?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반도체, 자동차, 이차 전지 지금 평가가 지금 너무나 부정적인 상황입니다. 역시 공통된 요인은 바로 보조금 폐지나 보조금 감소에 있다라는 거죠. 너무 우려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되고요. 결국은 전기차로 왜 가야 하느냐? 기후 위기에 있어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출발을 해야 됩니다. 올해 일월, 구월 지구 평균 온도는 가장 더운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파리 협정, 이 야심찬 계획은 큰 위기랍니다. 그래서 지금 친환경 정책으로 가야 돼요. 이러다가 인류가 멸망한다니까요. 정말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빠르게 전기차로 넘어가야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정말 이 일론 머스크가 최대 수혜자로 거듭나는 모습이죠. 결국은 진짜 이 테슬라의 value chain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엘지엔솔이죠. 엘지엔솔의 수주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엘지엔솔은 주가가 버텨주고 있어요. 맞죠? 테슬라, 벤츠, 포드, 리비안에 이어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까지도 엘지엔솔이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 나가고 있어요. 엘지엔솔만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러다 보니까 정말 테슬라 value chain을 주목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예요. 여기에 이어서 육천억 원 규모의 폴란드 이에스에스 프로젝트까지도 엘지엔솔이 도전장을 내밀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 시대에 이 뭐 에프티에이 전면 폐지, 아이알에이 폐지, 보조금 축소 너무 좀 심하게 우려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기후 위기에 대응해야 하는 전 세계의 이 공통적인 목표가 있는 한 결국은 트럼프 시기라고 해봐야 사 년이에요. 사 년. 빠르게 전기차 시대로 가야 됩니다. 필 에너지의 장비 역시도 수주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필에너지의 모습이니까요. 자, 일단 지난 삼월 이 인터배터리 또 행사 때 크게 한번 폭등이 나왔었거든요. 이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나왔었던 이제 그 시기였으니까 그때의 출발점으로 그냥 다시 돌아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시 한번 꾸준하게 이 우상향의 어떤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면서 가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올해 최종 목표는 다시 한번 요 이만 오천 원 선에 도착을 해주는 거, 뚫어주면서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거, 요렇게 목표를 잡도록 할 테니까 잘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 오천 원부터 다시 한번 이만 원까지 회복을 시켜준 거니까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전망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자세한 내용이랑 이 기업 브리핑은요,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확실하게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실시간 정보방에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좀 내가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내용도 중요하고 브리핑도 굉장히 중요하고 기업들 정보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정보들만 꾸준하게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만들려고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기간 정말 꾸준하게 수익 만들 수 있는 단기 급등주 정말 엄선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 위주로 엄선해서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른 수익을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시간 정보방 입장을 위해서 김선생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공유를 해드린 종목을 잠깐 좀 보여드리게 될 텐데, 자, 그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이 이제 십일월 십이일이죠. 여기 있네요. 자, 십일월 십이일 남광토건 이렇게 이제 공유해드렸거든요. 어제 삼부토건 드렸는데 못 잡으신 분들이 꽤나 많이 있으셔가지고 남광토건 이렇게 좀 드리게 됐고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칠천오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고 매도가는 만 원 이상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이게 이제 또 확신을 못 갖고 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 다 짚어드린단 말이에요. 실시간으로. 그죠? 이렇게 확실하게 짚어드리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못 하실 이유가 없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부토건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삼부토건 이제 십일월 십일일 이렇게 이제 드렸죠. 그죠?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 매도가 얼마? 천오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그죠? 관리 종목 리스크 때문에 천오백 원까지만 볼게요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냥 간단하게 결과만 좀 보여드리면, 자, 삼부토건 천오백 원 돌파 나왔죠. 그죠? 삼부토건. 그래서 목표가 달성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틀 동안 지금 몇 퍼센트냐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넘어갔어요. 그죠? 물론 이제 이렇게 보면은 백 퍼센트 이상 넘어갔는데, 자, 요렇게 이틀 동안 진행을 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일단 뭐 삼부토건은 최대 삼천 원까지만 딱 보려고 하는데, 일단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됐으니까 슬슬 뭐 분할 매도 이렇게 좀 챙겨 가시면 되겠고요. 남광토건 역시도 마찬가지로 오늘 칠천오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죠, 매수가. 근데 아래쪽으로 좀 빠져 내려왔다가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상한가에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만원 목표가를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 이상의 돌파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이틀 동안에 사십 퍼센트 가까운 지금 이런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시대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이 섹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역시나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꾸준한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 실시간 또 정보들 공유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단기간 정말 빠르게 매매를 할 줄 모른다, 뭐 손이 느려서 내가 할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대박 종목 따로 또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연말 안에 이조 규모, 정말 대규모 수출 계약 요거 하나만 나와줘도요, 충분히 폭등으로 이어질 종목입니다. 이 매집 막바지 구간 정말 이제 끝나가거든요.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드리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도 꼭 기대하시고 정말 큼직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꾸준하게 우상향 갈 거예요. 역헤드앤숄더 삼중 바닥 딱 찍고요. 요렇게 이제 우상향 가게 될 종목입니다. 외인기관 폭풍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서 정말 하반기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 놓으셔서 이 종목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이제 또 중요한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발표가 됩니다. 내일은 이제 씨피아이고요. 목요일은 피피아이 이렇게 또 발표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금요일에 소매 판매 산업 생산 지수 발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롬 파월 또 연준 의장이 연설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의 어떤 뭐 경기 전망, 금리 정책, 뭐 통화 정책, 뭐 여러 가지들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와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고용 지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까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역시도 굉장히 또 중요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금투세 폐지 이후에 이제 이 상법 개정이 다시 한번 지금 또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정말 이 상법 개정 그리고 금투세 폐지 확실하게 또 되어줘야 우리나라 또 증시가 다시 한번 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뭐 트럼프 이 기 시대를 자꾸 우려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래도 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잘 풀어가겠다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지켜보자고요. 트럼프 시대에서도 반드시 수혜 받을 수 있는 섹터는 존재하니까 그 종목들을 위주로 좀 공략을 해가면서 우리가 또 주요 섹터, 미래 성장 산업들, 그런 기업들의 투자를 이어나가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참 오르지 못했잖아요. 그죠? 이 오르지 못했던 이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는 다시 한번 남들처럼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여전히 뭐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요 상승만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투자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분명하게 상승 랠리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승 랠리가 나와주는 이런 시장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경험하셔야 되고, 정말 이십육 년까지 금리 인하가 쫙쫙쫙 진행이 되면서 증시가 상승이 나와준다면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반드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